사도행전 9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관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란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 대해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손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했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있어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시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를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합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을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 예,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 말씀 볼 때, 사람을 볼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 뜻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목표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 결론의 요한계시록도 심판의 말씀이 아니고 구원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성경이 심판으로 끝나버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도 아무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믿는 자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희망의 말씀, 소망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성경을 볼 때마다 또 성경을 통해서 각 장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어떤 역사를 바라보시는지를 우리가 늘 눈여겨보시고 그것을 놓쳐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사도행전 9장 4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울, 아나니아, 그리고 바나바, 베드로. 이 4명의 사람이 등장하는데 사울이 저렇게 변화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베드로가 저렇게 사람을 살릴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나니아가 만약에 바나바가 없었더라면 과연 사울이 존재했을까요? 이런 말씀들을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하나님 오늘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언제나 구원의 역사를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사울이 변화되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참 많이 놀랍니다. 오늘 9장 1절, 2절 말씀 보면 사울이 아직도 살기가 등등해서, 그래서 우리가 8장의 말씀 보시면 성경에 유일하게 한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 잔멸이라는 것. 잔멸. 완전히 다 박해하고 죽여버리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렇게 살기가 등등하는, 어떻게 보면 사울 일생의 가장 최고의 악한 모습, 가장 최고의 인간적인 모습이 드러나는 모습인데 하나님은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런데 오늘 사울을 주님께서 만나는 장 보면 그 다메섹 도상에서 살기가 등등해서 다메섹을 향해서 가는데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약 240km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굉장히 긴 거리입니다. 거기를 지금 달려가는데 뭐 때문에 가느냐? 예루살렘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메섹까지, 이방인 지역까지 달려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예루살렘까지 호송하려고 그렇게 달려가는 모습이잖아요. 그런 사울을 주님께서 그 다메섹 도상에서 만납니다. 만나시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째 나를 핍박하느냐. 성경에서 한 단어를 두 번 반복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로 여러분 말씀 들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울아 사울아 이 말씀 들어보면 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 똑같은 장면이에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지금 아브라함이 뭘 하려고 합니까? 자기 아들 독자 이삭, 100세 난 아들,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다가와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셨어요. 근데 오늘 이 본 말씀은 주님께서 사울을 부르실 때 한 번 부르신 것이 아니라 사울아 사울아 부르시잖아요. 이 아브라함 부르신 장면, 사울을 부른 장면 똑같은 장면입니다. 죽이려고 하는 장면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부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부르시잖아요. 어쩌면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이렇게 부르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때로는 내 생각이 아닌 다른 생각으로 바뀔 때도 있는 부분이 있죠. 근데 주님은 언제나 우리 삶의 자리를 부르시고 계신다는 것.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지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구나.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구나. 예수님 때문에 축복받았구나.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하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하신 믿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얼마나 감사해요. 사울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래요. 우리 생각이 짧아서 우리 판단을 잘못해서 다른 모습이 될 수 있지만 사울을 보세요. 사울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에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키시잖아요.
그를 변화시키기 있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를 변화시킨 이유는 15절 말씀에 주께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게 하여 택한 나의 것이라. 저는 이 15절 말씀이 사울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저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우심은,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세우심은 이 마지막 때에 온 세상을 구원자로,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구원자로 삼기 위해서 세우셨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러니까 이 사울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를 변화시키셔서, 나를 구원받게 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나를 통해서 온 세상의 구원자가 되게 하신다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하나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나니아를 등장시킵니다. 그리고 바나바를 등장시키십니다. 그래서 사울을 바울 되게 하시려고 아나니아를 붙이시고 바나바를 붙이셔가지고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치자로 세우셔가지고 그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이룰 때는 하나님은 절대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이 믿음의 동역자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1차, 2차, 3차, 4차 이 말씀을 보면 언제나 동역자를 세우셨어요. 혼자는 감당하지 못하니까 그런 믿음의 동역을 세우셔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일을 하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보면 놀랍게도 생각지도 못하게 하나님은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드러나게 하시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셔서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구나, 그렇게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언제나 하나님 뜻을 깨닫는 자리가 되셔야 되고 하나님 분별한 자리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이렇게 변화시켜서 이렇게 사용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게 하나님 방법이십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를 통해서 죽은 자를 살리는 이런 엄청난 일, 예수님만이 하실 일을, 하나님만이 하실 일을 이 베드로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신 모습 보세요. 과거의 베드로가 아니잖아요. 말은 죽음을 참여한다고 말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하고 도망자였잖아요. 그를 이렇게 하나님께 사용하셨잖아요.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은혜 받은 사람이고 이런 사명인 사람입니다. 나는 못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순종하면, 끝까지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은 놀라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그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